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도 잡소리 칼럼을 하나 영상을 어, 남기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핵심 내용은 이제 이겁니다. 어, 우리는 앞으로 어, 자격증을, 자격증 준비를 좋든 싫든 무조건 준비해야 된다. 네, 어, 이거에 대해서 좀 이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앞서 이제 제가 올린 영상에서 음, 사실 일자리 채용 공고 영상을 제가 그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나라일터 사이트에서 제가 지금 이제 채용 공고 올라오는 거에 이 자격증이 반드시 필수로 요구된다라는 거를 올리긴 했는데, 오늘은 좀 그 내용에 좀 더 살을 붙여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사실 주변에서도 이런 케이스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좀 설명도 드리려고 하고요. 자, 우리가 자격증을 좋든 싫든 무조건 준비해야 된다. 이게 뭔 소리냐. 여러분들 현재 국가기술 자격시험의 대부분이 어, 엔씨에스 기반으로 지금 출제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네, 자격시험의 대부분이 현재 엔씨에스 기반으로 현재 지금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업무 분야가 제가 이쪽 분야에 대해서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어, 실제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좀 언급을 하자면, 자, 여러분들 만약에 식당을 만약에 창업하고자 했을 때, 자, 그 만약입니다. 식당을 창업한다고 했을 때 주방에서 일을 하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반드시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이 필요하죠. 이거는 법으로 정해놓은 강제조항이죠. 네, 아시는 분들은 다 압니다. 물론 이제 한식조리기능사 말고도 뭐 일식조리기능사, 중식조리기능사 되게 종류가 다양한데, 어쨌든 중요한 건 주방에서 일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조리기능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죠. 네, 음식 분야에서는 이거죠. 자, 똑같습니다. 사무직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사무직으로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취업을 하려면 뭐 컴퓨터 활용 능력 당연히 있어야겠죠. 이 급이라도 갖추고 있어야 되고, 워드 프로세서도 일단 있으면 좋겠죠. 맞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필요하면은 행정사 자격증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죠. 네, 이런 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자, 그럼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창업을 하려고 한다 그런다면, 아, 물론 이제 사무직으로 취업하겠다 그러면 여기 원래 이제 사무자동화 산업기사가 들어가겠지만 정보 처리도 인정됩니다. 자, 그럼 만약에 창업을 내가 하겠다. 예를 들어서 행정사 사무소를 운영을 하겠다.
그럼 뭐가 필요한 거예요? 당연히 행정사 자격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뭐 실제로 뭐 법무부의 뭐 어떤 뭐 비자 관련 처리 업무, 맞죠? 이런 거 하려면 당연히 이 행정사 사무소를 운영하기 위한 행정사 자격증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물론 이 업무를 하기 위해서 또 뭐 이제 어 뭐 변호사 자격증도 당연히 요구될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뭔가 다양하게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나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나는 뭐 관련해서 일을 하겠다 그러면 당연히 공인중개사가 필요하겠죠. 네, 자, 이렇듯이 뭔가 등등등 다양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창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필요한 자격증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엔씨에스가 무섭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아, 진짜 앞으로 정말 직업을 갖기 위해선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데, 아, 엔씨에스 때문에 정말 무섭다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자, 실제로 한번 보자고요. 한식조리기능사가 지금 현재 엔씨에스 기반이에요. 여러분들 검색 한번 해보세요. 꼭 한번 검색해보세요. 자, 한식조리기능사 한번 검색해볼게요. 자, 보세요. 이게 지금 한식조리기능사에 대한 프로필이거든요. 네, 큐넷 사이트에서 지금 들어가면 확인 가능한데, 자, 관련 부처가 식약처라고 되어 있죠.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네, 엔씨에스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일월 일일부터 어, 실제로 현장성과 활용성 제고를 위해서 국가직무능력표준 엔씨에스 기반으로 자격시험의 과목을 출제 기준을 개편해서 시행합니다. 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뭐 한식 위생관리, 한식 안전관리, 한식 재료관리, 한식 구매관리, 한식 기초조리 실무, 한식 밥조리, 한식 죽조리, 한식 국하고 탕조리, 찌개조리, 전적조리, 어? 생채 회조리, 조림 초조리, 구이조리, 숙채조리, 볶음조리 엄청나게 많죠? 이게, 이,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중요한 건 이렇게 엔씨에스를 적용을 해버려서 결국에는 법적으로 이 한식조리기능사가 있어야지만 내가 실제로 주방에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강제 조항이 붙은 거죠. 맞죠? 이렇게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무섭다고 하는 거예요. 엔씨에스가. 무섭지만 결국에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자격증 준비를 좋든 싫든 무조건 해야 된다. 자, 제가 실제로 그 경험했던 사례를 설명드릴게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학원에 어, 실제로 그런 거를 제가 한번 부탁을 받은 적이 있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이거는 이제 저도 그냥 그냥 귀로 들은 얘기이기도 하고, 이제 저기 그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카페 운영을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이분이 이제 그 어떤 지인분한테 부탁을 받았대요. 왜냐면은 그 노인복지관, 노인복지회관, 우리가 흔히 뭐 경로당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죠. 어, 그래서 아니면은 사회복지회관. 근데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식당을 운영을 하는데 한식조리기능사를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한식조리기능사를 가진 사람이 없어서 그 제가 알고 있는 그 사장님한테 부탁을 하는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한식조리기능사 준비 좀 해서 취득해 줄 수 있는가, 해줄 수 있느냐, 이런 의뢰가 들어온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 결국에는 한식조리기능사를 준비하겠다 그래가지고 어, 필기시험하고 그 실기시험에 대해서 시험 장소 예약을 이제 저한테 부탁한 적이 있거든요. 대행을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그래서 부탁을 받아가지고 제가 이거 예약 대행 작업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음, 뭐 당연히 이분이 직접 컴퓨터를 잘 만지는 세대가 아니다 보니까 어쨌든 한식조리기능사 준비 때문에 필기시험장, 실기시험장 예약하는 걸 제가 대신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때 들었던 얘기가 바로 이거였어요. 복지회관에서 식당을 운영해서 급식 서비스를 하려면 반드시 최소 한 사람은 한식조리기능사를 가진 사람이 그 이 복지관 소속에 재직 중이다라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된다 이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식당에 일하고 안 하고는 둘째 문제고, 일단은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한 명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강제 조항 때문에 그래서 어떤 진퇴양난에 빠졌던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이런 거예요. 사회적으로 점점 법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모든 산업 분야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자격증, 여기서 말하는 자격증은 꼭 산업기사, 뭐 기사 그런 높은 등급만이 아닙니다. 최소한 기능사를 가진 인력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것이 취업이 됐던 창업이 됐던.
네. 취업이 됐건 창업이 됐건 기능사를 가진 인력을 요구한다 라는 법적인 요구사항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 이 뜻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자꾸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좋든 싫든 자격증을 무조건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 얘기를 꼭 강조를 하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지금 내가, 어, 준비하고 있는 자격증이 실제 실무적으로, 어, 전혀 연관성도 없고, 뭐, 도움이 되지도 않, 않는다? 만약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빨리 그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아, 실제로 물론, 물론 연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게 출제 내용 자체가 사실 불만이 있을 수 있죠. 왜? 아니, 실제 회사에서 요구하는 어떤 그 업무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아이씨, 이걸 굳이, 이게 시-, 실제로 이 자격증 자체가 도움이 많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얘기하는 적이 많았어요, 예전에. 근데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중요한 건 뭐예요? 법으로, 법으로, 강제로, 법이 강제로 자격증을 요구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과정에서 창업을 하기 위해서, 창업이나 취업을 위해서 이제는 필요하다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조경기능사도 똑같아요. 조경기능사도 지금 수요가 엄청 많아요. 예? 조경기능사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거 왜 중요한지 아세요? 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을 건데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드리면, 조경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왜 지금 이게 인기가 좋냐면은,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당장에 차 타고 가거나 아니면 저 점심시간에 그, 그 시내 거리 걸어가면 가로수 나무 우리 설치돼 있죠. 그 다음에 곳곳에 공원 같은 거 있죠. 공원에 잔디 같은 거 막 구성, 조성돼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다 누가 하는 거예요? 조경기능사 가진 사람들이 이거 하는 거예요. 이 자격증을 가진 사람을 상대로 관공서에서 조경기능사 보유자를 채용하도록, 계약하도록 보유자를 대상으로 그 이제 공원관리 업무를 맡긴다 이거예요. 공원의 조경관리 업무를 맡긴다. 업무를 선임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지금 조경기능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물론 이제 조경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명이 일단은 조경기능사를 가지고 있고, 반장이 있고, 나머지 조원들, 조원 한 삼십 명에서 오십 명의 인원은 자격증이 없는 그냥 무자격자, 이렇게 보통 조가 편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단체로 이동해가지고 뭐 대학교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조경관리 작업을 이제 이렇게 대규모로 인원이 동원이 되거든요. 근데 반드시 이렇게 조경기능사는 한 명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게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워낙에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을 하다 보니 지금 조경기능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직도 이런 헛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 주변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조경기능사 그거 따서 뭐 했으려고. 네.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배경을 모르니까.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그 전반적인 사회 프로세스를 알아야 돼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조경기능사를 이렇게 많이 보냐? 도대체 이유가 뭐냐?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거를. 이거 실제로 연령대가 제일 많은 게 지금 몇 살, 몇, 연령대가 어떻게 되냐면요. 오십에서 거의 육십 대 분들이 엄청 많이 준비해요. 이 나이 연령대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조경기능사를 진짜 많이 준비한다니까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근데 여러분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조경기능사도 엔씨에스예요. <laughs> 아니, 제가 보여드릴게. 조경기능사도 그렇게 수요가 많이 필요하고 근데 조경기능사도 지금 엔씨에스로 출제되고 있어요. 자, 볼까요? 엔씨에스예요. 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부터 해서 엔씨에스 기반으로 개편을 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얘 보면은, 자, 여기에 기본 정보 한번 볼게요. 자, 조경기능사가 지금 보면은 엄청 많아요, 응시 인원이. 근데 자격증 보유자가 아직 구만 사천 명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장에 서울 시내거리나 인천 수도권 거리뿐만이 아니라 지방권에도 해당되는데, 지방권에 있는 공원이나 서울 시내거리에 있는 어떤 조성되어 있는 뭐 대공원, 이런 공원 큰데 보면 거기 잔디나 나무 다 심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도 심지어, 예? 나무나 잔디 같은 거는 심어져 있죠. 그럼 그거 누가 관리하는 겁니까? 예. 이거 가진 사람이 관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일상에서 우리가 접하는 어떤 사소한 것들조차도 이제는 자격증이 없으면은 일을 못한다 이거예요. 이러한 배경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 어? 어떤 자격증이 됐건, 아이, 그 기능사 따서 뭐에 써먹어, 이런, 이런, 이런 막말을 하시면 안 돼. 예? 이, 아직도 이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자격증이 왜 필요한지 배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그거는. 누군가에게는 정말 이게 생존을 위한 말 그대로 직업적인 수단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사를 준비하는 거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얘는 상설시험이잖아요. 심지어. 얘는 상설시험이에요. 심지어. 그래서 되게 시험이 자주 진행되고, 얘는 일 년에 네 번밖에 진행 안 하는 시험인데, 심지어 조경기능사는 아까 보셨나요? 여기 보시면은 실업계 고등학교도 해요. 또 보이시나요? 특성화고. 심지어 특성화고에서도 필기 면제로 조경기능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예? 얘는, 얘는 심지어 특성화고에서도 수업을 해. 그럼 일부 분들은 당연히 이해가 안 갈 수 있어요. 야, 아니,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조경기능사를 시험을 본다고? 그럼 이유가 왜겠어요? 아니, 사회적으로 많이 요구되고 있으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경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자격증이 내용이, 출제되는 내용이 현실과 맞지가 않다. 그, 그딴 거 지금 따질 때가 아니에요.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법적으로 반드시 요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법적으로 안전하게 관련 분야에서 창업이나 또는 취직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 자격증 준비가 좋든 싫든 무조건 해야 된다, 이 소리예요. 이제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겠으면 좀 주변 사람들한테 한번, 그 분야에 근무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아니면은, 예? 시청이나 관공서 같은데 공무원한테 문의해봐도, 그 문의해보면은 답을 잘 해줘요. 이, 아, 실제 이런 분야에 있어서는 이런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다 답변 받을 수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그래서, 그래서 잘하는 게 질문 같은 거 많이 하셔야 돼요. 왜 그래서 정보 수집을 잘해야 된다고 제가 강조드린 이유가 이런 배경이 있어요.
이해되셨죠? 예. 제 말이 틀린지 아닌지는 궁금하시면 한번 관공서에 한번 문의해보세요. 어떤 상황인지. 이거 정말 많이 찾습니다. 예. 한식조리기능사 정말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래서 우려하는 거는 이제 그런 거예요. 향후 앞으로 점점 더 엔씨에스가 활성화되면서 뭔가, 아, 이제는 이 분야에 있어서는 뭔가 내가 창업을 하고 싶으면, 어, 이 법, 법조항을 보니까 이거, 아우씨, 기능사가 무조건 있어야 되네. 이런 일이 발생되는 분야가 점점 많아질 거라는 게, 어, 앞으로 그런 흐름으로 갈 거라는 거에서 좀 많이 저는 좀, 어, 긴장되기도 하고 좀 무섭다라는 표현을 제가 쓰거든요. 개인적으로. 예. 여러분 이거 진짜 무서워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도 자격증이 없으신 분들은 나중에 진짜 내가 식당 창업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뭐 식당 창업을 어떻게 할 거야. 한식조리기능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패턴의 강제 조항이 앞으로 법이 더 생길 거라는 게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격증을 사람들이 많이 보는 거예요. 왜 아직도 그 일부 학부모님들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사실 정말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라서 정말 그렇게 얘기하는 거기도 한데, 어, 그런 사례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학교, 고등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이 대다수가 그 한 번은 뭐 그런 걸로 옥신각신했던 적이 있어요. 제 수업을 듣고 있는 고등학생이 한 명 있는데, 그 주변에 그 고등학생 그 어머님 주변에 이렇게 모임 가지시는 학부모회가 있나 봐요. 근데 거기 학부모회 학부모님들이 뭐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지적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야, 뭐하러 그렇게 자격증 취득하는 거에 목숨을 거냐. 대학 가는 게 우선 아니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래서 저희 그 어머님한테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대학 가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은, 예? 기능사 취득하는 게 중요할까요? 더군다나 이, 이 제 수업을 듣고 있는 이 고등학생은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이 아니에요. 그냥 특성화고 학생입니다. 예? 어느 게 더 중요할까요? 얘가 중요할까요? 얘가 중요할까요? 앞으로 이제 고등학교 길어봐야 이제 지금 이 학년이니까 내년에 삼 학년이면 이제 일 년 더 다니면 끝이거든요. 졸업이에요. 그럼 사실상 이제 취업 준비해야 되는 상황인데 얘가 중요할까요? 얘가 중요할까요? 얘가 중요하죠. 당연한 얘기죠. 예. 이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알아요. 얘가 더 중요하다라는 걸. 근데 대다수의 학부모님들이 이거를 아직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이제는 좀 깨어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laughs> 뭐가 더 중요한지는 뭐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맞아요. 맞는 소리예요. 틀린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판단을 잘 하셔야 돼. 중요한 거는 법이 점점 이쪽으로 점점 강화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이런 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모르기 때문에 자꾸 이런 그런 그 갈등이나 이런 게 생기는 거지. 아, 이런 강제 조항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고 나면 사람들이 분명히 선택이 달라질 거란 말이죠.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보 수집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법적으로 점점 더 사회적으로 자격증을 가진 사람을 사회에서는 요구한다라는 거를 좀 많이 이 영상을 통해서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런 취지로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어, 사실 뭐 이거와 관련해서는 앞으로도 제가 일자리 채용 공고 그 사이트, 나라일터 사이트 있죠. 네, 앞으로도 나라일터 사이트에 채용 공고문을 지속적으로 제가 업로드를 할 겁니다. 유튜브에 제가 기-, 지속적으로 녹화 업로드를 할 거고요. 네, 그래서 괜찮은 채용 공고가 있으면 앞으로도 계속 업로드 할 겁니다. 왜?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보셔서 아, 지금 나라에서 요구하는, 사회에서 요구하는 스펙은 학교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 아, 자격증이 중요하구나. 아, 이 기능사라는 게 중요한 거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홍보를 저는 하려고 앞으로 더 많은 채용 공고를 좀 뒤적거리면서 어떤 자격증을 요구하는지 그런 거를 많이 녹화를 하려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진짜로, 예, 좀 이제 그 중요해요. 정보 수집이라는 거는, 예, 우리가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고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격증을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당장에 써먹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내가 결국에는 그 자격증이 필요로 하는 날이 분명히 와요. 예? 이런 사례가 있듯이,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런 사례가 있듯이 나한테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격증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어, 기능사 여러 다양한 방면으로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꼭 좋은 성적 거두셔서 많은 자격증 취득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